보실 분들 오랜만에 게임이
수업 시작하는데.
아, 진짜 아파요.
오세요, 오세요. 오랜만이야, 오세요, 오세요. 아이고.
뭐야? 어?
어? 와. 아니
자, 봅시다.
왜 온 거야? 어? 아니 진짜 왜 온 거야?
문제 받으러 왔다 문제.
아, 왜 안 온 거야? 아니 진짜 왜 온 거야? 아니 진짜 왜 온 거예요?
자기 보러 왔겠죠, 뭐.
아, 시간 옆에
좀
자, 보자.
이게 IP인가?
이런 종류의 열역학 문제가 이번 시험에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요 예시는 옥스토비 책 텍스트에 나오는 예시이기는 합니다만 줌달책에도 요 예시가 아주 많이 나오기 때문에 이런 종류의 문제가 꼭 나온다. 알겠죠? 자, 우선 첫 번째 여기 뭐라고 돼 있냐면 단원자 기체라고 돼 있어요. 자, 단원자 영어로 뭐라고 하죠?
Monoatomic.
바로 monatomic이죠. 그래서 monoatomic이 아니고요, monatomic이에요. 왜냐하면 monoatomic이라고 모음 모음이 붙어버리면, 자, monoatomic이라고 써봅시다. 만약에 그러면 모노라는
네.
모노아 한가.
뜻은 뭐예요? 한 개고요. 이거는 원자잖아요. 그래서 단원자 이렇게 쓴 건데 이것도 모음이고 이것도 모음이죠. 모음 두 개가 충돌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발음이 불편해지죠.
노아.
그래서 이런 경우는 요걸 빼고 monatomic으로 붙여 쓰는 거예요.
노아.
알겠죠? 그래서 자, 단원자를 영어 표현으로 monatomic이라고 쓴 건데, 자, 그럴 경우에
뭔 소리?
우선 첫 번째 1 비열 표현 봅시다. 단원자 이상기체면 CB 얼마예요?
2분의 3.
단원자 이상기체면 CB 얼마예요?
R.
2분의 3
2분의 3 R이죠.
R.
CB가 뭐예요?
정적 몰 비열
바로 부피가 일정한 정적을 의미하죠.
네.
자, 그럼 여기서 당연히 CP는 어떻게 표현돼요? CP.
2분의 5R.
자, CP는 CB에다가 뭘 더하는 거예요?
CV 플러스 R.
기체상수 R을 더한 거니까 2분의 5R이겠죠.
넷.
되십니까?
넷.
됐죠? 됐죠? <clears throat> 만약에 뭐 단원자가 아니면 이 값이 약간 바뀔 수는 있죠. 그래서 뭐 이원자도 있고 다원자도 있는데 뭐 한 김에 슬쩍, 자,
원래 이렇게 끊어져.
이원자 같은 경우는 CB가 얼마죠? 이원자 같은 경우, 이원자 분자 같은 경우
2분의 5R.
R.
2분의 5R이 된다고 했죠.
진짜 다르다.
왜 2분의 3이 2분의 5가 되죠?
어?
회전 두 개가 생겨서.
바로 얘는 병진운동만 생기는데 이원자 분자가 되면 회전 운동이 생길 수 있죠.
일장 반장.
그래서 회전 운동까지 나타날 수 있어서 이렇게 다원자가 되면은 비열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좀 더 커집니다. 알겠죠? 근데 이제 그거는 줌달책에서 잘 다루지 않기 때문에 사실 그 이런 기초 열역학의 99.9%는 문제가 다 여기서 출제됩니다. 알겠죠?
네.
자, 그게 <clears throat> 지금 여기 잘 보시면 A, 이게 처음 상태고요. 저기 있는 요 B, 요게 이제 최종 상태가 됩니다.
네.
그래서 A에서 B로 갈 건데 이 과정에 대해서 뭘 적용해 볼 것이냐? 열역학 제1법칙이요. 열역학 제1법칙 영어로 뭐라고요?
에너지 보존.
영어로요.
The law of
열역학 제1법칙, First Law라고 하죠.
First law of
그래서 이제
오.
thermodynamics.
First Law of Thermodynamics라고 해야 아시겠죠? 근데 줄여서 그냥 First Law라고 합니다. 그래서 First Law라고 하면 열역학 제1법칙을 뜻하는 건데 열역학 제1법칙 수식이 뭐예요?
E는 Q 플러스 W.
열역학 제1법칙 수식이 뭐예요? 바로 델타 E는 Q 플러스 W죠. E가 뭐예요?
내부 에너지.
내부 Q는
열.
열, W는 1, 알겠죠?
1.
그래서 이 수식을 열역학 제1법칙이라고 하는데 지금 요 과정에서 저걸 써먹어 봐라 이런 얘기죠. 아시겠죠? 알겠어요? 알겠죠?
네.
알겠죠? 쓰고 있죠?
예.
쓰고 있죠. 그래.
선생님. 아, 선생님 쌤한테 잘해줘야 돼요.
왜요?
또 다음 주에 안 오잖아요. 보려면 또 2주 있어야 돼요.
왜 격주로 오고 그러는 거예요?
아, 쌤 저번에 쌤이 말했는데 오늘은 선생님이 윤석열 얘기할까봐 온대요.
네.
와, 이 개새끼.
얘기할까봐 오는 거예요. 야, 수업 듣기 싫다.
탄핵 당했으니까 그 얘기 무조건 1시간 할 거라고.
와.
그러니까 찌수도 수업 안 듣고 쌤 얘기만 듣고 싶어서 오는 거예요.
그래서 아, 오늘은 가야겠다.
지수 다음 주에 좀 와줘요.
왜요?
어?
왜요?
아니, 보고 싶으니까요.
아니 선생님 돈 내고 안 오는 건 지 손해 아니에요.
아니, 우리 보고 싶잖아요. 아니, 어차피 학교 와서 학교 가야 되는데.
생각해 보겠습니다.
와, 진짜 이상한 사람이야.
아니 쌤한테 좋은 거 아니에요.
아니, 그런 게 어딨어요.
아니
맨날 얼굴 볼
아니, 근데 어차피 한꺼번에 가르치는데.
그래도 안 그냥 학생 한 명 오는데 돈 그냥 공짜로 주는 건 참 좋죠.
사람 다 봐야죠. 아니, 그게 아니라 어차피 영상으로 보고 공부도 하고 문제도 풀고 할 거 아니에요.
아니, 쌤은 온전히 안 오도 질문을 안 하는데 상관.
아니, 자, 그래서 이제 요렇게 비열 표현 나타난다는 거 기억하시고, 그 다음에 두 번째 E. 그래서 A가 처음이고 B가 최종인데 여기에 있는 C하고 D가 지금 중간 상태인 거죠. 중간 상태. 혹은 뭐 여기에 있는 D도 중간 상태인 거죠.
그래서 열역학 제2법칙이 이건데 이거를 처음에서 최종 상태로 변하는 것에 대해 AC를 거쳐서 가는 경로와 AD를 거쳐서 가는 경로가 있을 텐데 각각의 경우에 대해서 이걸 한번 적용해 보자 이런 얘기죠. 아시겠죠? 그래서 첫 번째 중간 상태가 C인 거 알겠죠? 그러면 5.2는 뭐겠어요?
네.
그럼 당연히 5.2는 A, D, B 무슨 말인지 알겠죠?
D인 거.
그거에 대해서 열역학 제1법칙을 다 계산을 해보자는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는 비열 표현 자 체크했고요. 그 다음 두 번째 지금은
등.
아니지 가역 과정이죠?
Reverse.
가격 영어로 뭐야?
가역 영어로 뭐예요?
Reversible.
그렇죠. 가역은 영어로 reversible이죠. 자, 영어 단어 다 쓰세요. 알겠죠? 영어 공부해야지. 알겠죠? 다 쓰세요.
Reversible?
네, reversible이요. 자, 지금 왜 가역이죠?
다시 돌아갈 수 있어요.
지금 왜 가역이죠?
이상기체니까.
아, 바로 변화 과정을 실선으로 표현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아니 이건 쌤이 마음대로 표현한 거 아니에요?
네?
무슨 말인지 알겠죠? 변화 과정을 실선으로 표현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알겠죠? 자, 실선으로 표현한다는 말은 여기에서의 부피 몇 밀리리터예요?
10.
10밀리리터죠.
네.
여기는요?
10.
좀 몇.
10.1, 10.2, 10.3 뿐만 아니라 10.000001, 10.00002 모든 데이터를 다 포함한다는 얘기죠.
네.
즉 변화 과정에서 나타나는 부피가 됐건 압력이 됐건 모든 데이터들을 연속적으로 알 수 있다는 얘기예요. 불연속적으로 알 수 있다는 얘기예요.
연속적.
그걸 실선 표현 가역 과정이라고 하는 거예요.
5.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네.
만약에 A에서 C로 비가역 과정으로 움직일 때는 어떻게 표현해요?
점선.
표현 못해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점선이고 뭐고 표현을 못해요. 그래서 그냥 A에서 B로 비가역적으로 움직였다라고만 표현할 뿐인 거지 그림으로 그릴 수가 없어요. 알겠죠?
네.
그림으로 그릴 수 있는 건 가역적이고 연속적이어서 실선으로 그릴 때만, 그릴 수 있을 때만 그림으로 표현하는 거야. 알겠죠? 지금 실선 표현돼 있죠? 그럼 이게 가역인 거야. 그럼 여러분 저 줌달책이나 옥스토비 책의 연습 문제 보면 이런 식으로 실선으로 그려진 그림들 별로 없어요. 되게 많아요.
많아요.
많죠? 다 뭐란 얘기예요? 다 뭐란 얘기예요?
아요.
가역이란 뜻이에요. 무슨 말 알겠어요?
오.
왜 비가역은
표현할 수 없어서.
풀기 어려워서 그래요.
아.
비가역인 풀기 어려워서 줌달책엔 비가역 과정 열역학 문제 하나도 없어요.
시험에 안 나오겠죠?
그래서 시험에 안 나오겠죠? 근데
선생님 귀엽다.
오.
옥스토비 책에는 비가역 과정 문제가 몇 개 나와요. 그죠? 몇 개 나오는데 교재를 줌달책으로 쓰는 거라 그냥 다 앞으로 가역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알겠죠?
네.
네, 선생님.
자, 그래서 가역 과정이기 때문에 뭐하고 뭐하고 같죠? 가역 과정이기 때문에 뭐하고 뭐하고 같죠? 가역인 게 중요한 게 아니고 가역이라서 이 적용을 할 수 있는 게 중요한 거죠. 뭐죠?
S universe는
외부압이
0이다.
오, 지환이.
외부압이 내부압.
바로 P하고 PEX가 같은 거죠? PEX의 뜻이 뭐예요?
외부압.
이게 바로 외부 압력이잖아요. 그런데 그냥 P라고 쓰면 누구 압력이에요? 시스템의 내부 압력이죠.
네.
맞나요?
네.
그래서 가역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수리적 그 결론이 내외부 압력이 같은 걸 뜻하는 거예요. 알겠죠? 그럼 이때 여기서 이런 식으로 실선 표현이 되면 이 압력은 누구 압력인 거예요?
외부.
필요하면 내부 압력, 필요하면 외부 압력인 거예요. 알겠죠?
오, 개꿀이.
그래서 실선 표현한 게 이렇게 중요한 거예요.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실선으로 표현을 못하는 과정의 열역학은 풀이 과정이 완전 달라져요. 알겠죠? 그래서 실선으로 딱 연결돼 있으면 아 그냥 가역이에요. 그냥 무조건 가역이에요. 알겠죠? 자, 그래서 이걸 인식하고 이제 여기에 열역학 제1법칙을 한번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첫 번째 1. ACB니까요. 그러면 AC 뭐 따로 해보죠. AC 첫 번째 1. A에서 C로의 변화. A에서 C로의 변화. <clears throat> 보이세요?
네.
보이죠? 보이죠? 자, 그럼 이때 여기에서 우선 내부 에너지 변화를 구하려면요, 열량 변화 구해야 되고 일 변화 구해야 되죠.
네.
그럼 여기서 첫 번째 뭐 열량 변화 한번 구해볼까요? 열량 변화 Q가 먼저 나와 있으니까. 자, 어디서 어디로 변한 거냐면 A에서 C로 변한 거죠. 맞나요?
네.
A에서 C로 변한 거죠. 그럼 A에서 C로 변할 때 열량 변화 어떻게 구해요? 어떻게 구해요? 열량 변화 구하려면, 왜냐면 이거 구하려면 이거 구해야 되니까 각각을 구해보자 이거죠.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도 아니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갔다 그냥. 그것도 가역이라고 치고. 그럼 이때 열량 변화 어떻게 구해요?
어떻게 구해요?
내부 에너지를 NCVT로 구하고
아, 내부 에너지를 NCVT로. 뭐 나쁘진 않아요?
그리고 E를
E를 또 구해서요?
네.
NCP.
그러면 열량을 구하기 위해서 결국 1도 구해야 된다는 얘기잖아요. 그죠?
등압. 그럼 1부터 합시다.
QP는 H잖아요. <laughs> 아닌가? 아닌가요, 쌤?
뭐 방금 뭔 말 한지도 듣지도 못했어요.
아니 등압 열이요, 등압 열.
네. 그러니까 원래 이제 그런 게 있잖아요. 뭔가 논리적으로 막 생각을 하는데 갑자기 논리적인 생각이 빠지면은 옆에서 잡음이 들려도 그게 안 들리잖아요.
어.
그러니까 이제 뭔 말 하는지도 못 들었어요.
왜 잡음이라고 해요, 제 말을? 왜 제 말을 잡음이라고 해요? 아니 저 또 꺼줄까요, 저?
자, 봅시다.
쌤 극대 상황 한번 보세요.
자, 어떻게 하면 되냐면 이게 기본적으로 열량이잖아요.
네.
열량의 가장 기본 정의가 뭐냐고요?
음.
아이 몰라요.
물질량 곱하기
정답. 바로 뭐냐면 물질량
비열
오.
곱하기 그 다음 뭐예요?
비열
비열 곱하기 온도 변화요.
온도 변화 반
<clears throat> 됐죠? 자, 그러면 지금 이 물질은 고체예요, 액체예요, 기체예요?
기체
기체죠. 기체니까 물질량을 뭐로 표현하는 게 좋을까요?
몰
몰수요.
어허
몰수, 알겠죠? 그 다음 비열은 어떻게 표현하죠?
C
C. 어? 근데 비열은 무슨 비열, 무슨 비열?
등압 등전
CB, CP 두 가지잖아요.
CP로 합시다.
그럼 여기서는 뭐로 해야 돼?
등압이니까.
C, P로 해야 되죠? 왜 CP로 해야 돼요?
제가 여기 안 가요.
EAT이므로 1점.
A에서 C로 가는 과정은 등압 과정이잖아요. 맞습니까?
네.
등압 과정이므로 이때 여기에 있는 이 P는 등압 비열이 되는 거죠. 맞죠?
네.
곱하기 온도 변화는 어디서 어디로 바뀌는 거예요?
A에서 15.
온도 변화는 어디서 어디로 바뀌는 거예요? 지금 그래프가 PV 그래프죠.
네.
PV 그래프니까 온도 당장 알아요? 당장 모르겠어요?
당장은
당장은 모르겠네요. 그렇죠? 그럼 어떻게 표현하면 되냐면 TC 빼기 TA 이렇게 쓰면 되죠. 자, 어디가 나중이고 어디가 처음 온도예요?
TC.
이게 나중 온도, 이게 처음 온도죠?
C가 나
됐죠? 됐죠?
네.
어떻게 표현하는 건지 알겠죠?
네.
됐어요? 그 다음 어떻게 해야 돼요?
이상기체 상태는.
오, 좋아요. 자, 그 다음 어떻게 해요?
어?
잘했어요. 맞아.
알아서 하세요, 쌤 알아서.
자, 쌤 어떻게 해야 돼요?
아니, 시간도 없는데 그런 거 물어보게 지금 되겠어요? 지금 쌤 알아서 해야지.
자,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내 옛날에 퇴마의식 얘기해 준 적 있죠?
내가 혼자서 해결할 줄 몰라요.
쌤, 퇴마의식 얘기해 준 적 있죠? 퇴마의식. 퇴마의식 몰라요?
그 귀신을 무시.
그거 그 로마 바티칸에서 허용하는 공식적 퇴마의식.
그런 게 있어요.
예.
테마 의식.
예, 아니 그 하나님이 악귀야 물러가라 하는 거 있잖아요.
네, 여기서 해서 못
그러니까 그거를
왜 exorcism이 exorcism.
엑소테크.
그게 공식적이라고요?
왜 공식적인 exorcism이 있어요. 그래서 로마 교황청이 허용한 exorcism이 실제로 있거든요. 전 세계에 그게 허용된 신부가 100명 정도 되는데 우리나라엔 두 분 계세요.
어쩌라고요?
네, 있어요.
아, 진짜 어쩌라고요?
네.
정인호 선생님인가요?
아, 나는 아니고요. 그래서 그 퇴마의식이 가장 중요한 게 뭔지 아세요?
악기를 무시하는 거.
퇴마를 하는 그 악기랑 대화를 하면 안 돼요.
아, 맞아요. 들어봤어요.
예, 왜냐하면 그 대화를 하는 순간 논리에 빨려 들어가기 때문에. 자, 그래서 어떻게 하라는 얘기입니까?
2분의 5 델타 PV.
아니 그 얘기 갑자기 이렇게 하는데요.
자, 얘 어떻게 되는 겁니까? 얘 값이 얼마였어요?
2분의 5R.
2분의 5R이었죠. 이게 넣으라고요. 알겠어요?
아, 맞네.
그럼 이거 어떻게 바꾸냐면 2분의 5 괄호 열고 NRTC 빼기 NRTA. 자, 이렇게 바꿀 수 있는 거 알겠죠?
네.
네.
됐습니까?
네.
그 다음 어떻게 해요?
PV로.
바로 2분의 5로 묶은 다음에 NRTC를 PCVC, 얘는 PAVA.
오.
됐어요?
네.
왜? 지금 기체가 이상기체라고 했잖아요.
네.
이상기체이기 때문에 PV는 뭐뭐뭐?
NRT.
PV는 NRT. 열역학 계산할 때 이런 테크닉을 기억하라고요. 알겠죠?
네.
억지로 지금 온도가 뭐지를 일부러 구할 필요가 없다고요. 그리고 또 잘 봐요. 지금 몰수잖아요.
네.
몰수가 얼마인지도 일부러 억지로 구하지 않아도 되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네.
왜냐하면 이런 식으로 NRT가 PV로 엮여버리기 때문에 지금 현재 문제가 잘 봐요. 단원자 이상기체가 뭐 1몰이다 2몰이다 몰수 나와 있어요? 안 나와 있어요?
안 나와요.
안 나와 있죠. 그냥 압력 변화만 나와 있잖아요. 압력이나 부피 변화만 나와 있잖아요. 그럴 때 굳이 뭘 구하지 않아도 된다?
물수.
굳이 몰수를 구하지 않아도 된다는 얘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뭘 활용할 수 있으니까? PV는 NRT를 활용할 수 있으니까. 알겠죠?
네.
자, 그럼 계산하면 PC 얼마예요? PC
E.
20.
2ATM이죠?
아, 나 이게 곱한 거.
사실 뭐 PA도 얼마예요?
E.
2ATM이죠? 왜냐하면 사실 지금 등압 과정이니까요. 그렇죠? 그럼 거기에 뭐 VC 빼기 VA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VC가 얼마야? 30리터죠? VC는 얼마야? 10리터죠. 10리터 아니에요?
네.
맞죠? 그럼 얘 계산하면 얼마예요?
아,
100.
계산해 주시면 여기 20이고 20이고 한 100 나오는 거 아니에요?
100이요.
100 맞죠?
네.
100, 100. 자, 단위는 뭐 남아요?
리터 ATM.
ATM 리터.
리터 ATM.
ATM 리터를 그냥 이대로 써놓으시면 돼요. 그죠?
네.
네.
그냥 이대로 써놔요.
네.
이게 어떻게 변환되는지는 뒤에 다시 말씀드릴 거고요. 그냥 우선 지금은 이렇게 써놔요. 알겠죠?
네.
그래서 어떻게 된다? AC 과정에서 열량 변화는 이렇게 표현됐어요. 됐죠?
네.
자, 그 다음 두 번째 CB 과정. C에서 B로 갈 거예요. 자, 그때도 열량이죠. 그렇죠? 자, 열량은 어떻게 정의하라고요? 물질량에다가 비열에다가 온도 변화하라고 했죠?
네.
똑같이 할게요. 그러면 물질량의 비열에, 자, 온도는 어디서 어디로 바뀌어요? C에서 B로 바뀌니까 B가 나중 온도가 되겠죠?
네.
됐습니까?
네.
자, 그런데 지금 비열은 무슨 비열? 지금 비열은 무슨 비열?
저.
등적 비열.
C, B라는 거 알겠죠?
네.
아, 잠깐, 잠깐. 아, AC 과정이니까, 아, 잠깐만.
동그라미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AC 과정, 쏘리, 자, 지울게요. 지울게요. 네. AC 과정에 그 다음 1 구해보겠습니다. AC 과정에 1. 쏘리. 제목이 1이니까 1 끝내도록 하죠.
네.
자, 그래서 보시다시피 AC 과정에서 1 구하래요. 보이시죠?
네.
자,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자, AC 과정에서 1은 정의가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PEX.
마이너스 integral PX.
정의가 어떻게 되냐면 마이너스 integral PEX dV죠?
네.
맞아요?
네.
자, 그런데 얘를 이렇게 바꿀 수 있죠.
네.
왜?
같아서.
가요.
바로
가역이니까.
가역이니까요. 맞습니까?
네.
그런데 이때 얘는 이렇게 바꿀 수 있죠.
네.
왜?
등압이니까.
등압이니까. AC 과정은 압력이 계속 2ATM으로 똑같잖아요. 그죠? 그럼 얘는 어떻게 바꿀 수 있다? 마이너스 P 델타 V. 됐죠?
네.
그럼 얘 계산하면 얼마냐? 마이너스 한 다음에 압력이 2ATM이고 부피가 어디서 어디로 변해요? 역시나 30에서 20으로 바뀌니까 10에서 20, 30으로 바뀌니까 계산해 주시면 40 ATM 리터가 되겠군요. <clears throat> 됐죠? 됐죠?
네.
됐죠? 그러면 이때 A에서 C로 가는 과정에 내부 에너지 변화는 요 둘을 어떻게 해주면 되겠어요?
더
더해요.
저 둘을 더하면 되겠죠?
해버려요.
그럼 Q가 100이고 W가 마이너스 40이니까 두 개 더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60 나온다. 이런 말이죠.
뭐라?
되십니까?
네.
됐죠? 됐죠?
네.
그런데
에디터
내부 에너지 정의가 어떻게 되죠? 내부 에너지 정의가 있죠. 내가 저번 주에 외우라고 내가 그렇게 얘기를 했죠.
2분의 3 아니 NCV 델타 T.
정답.
Always.
NCB 델타 T라고 했죠?
네.
누구한테 이 수식이 항상 적용되죠?
이상기체.
이상기체는 그냥 언제나 NCB 델타 T라고 했죠.
네.
그러면 이걸로 계산한 거하고 이렇게 계산한 거하고 보아하니 같아야 되겠어요? 달라야 되겠어요?
똑같아야 돼요.
틀리면 사기죠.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네.
그럼 같은지 볼게요.
네.
뭐 사실은 무조건 같아지게 돼 있지만 CB 값이 얼마라고요?
2분의 3R.
2분의 3R.
2분의 3R이죠? 어쨌거나 온도 어디서 어디로 변하죠?
A에서 C로 갑니다.
온도 어디서 어디로 변해요? A에서 C로 가는 거 보면은 TC 빼기 TA죠?
네.
되십니까?
네.
그럼 이때 얘 계산하면 어떻게 되냐면 2분의 3으로 묶은 다음 NRTC NRTA가 된다고요. 맞아요?
네.
그러면 아까 열량 계산했던 거에 60%가 되겠죠? 해보나 마나. 그럼 60 나오겠죠. 막. 알겠죠?
네.
아까 요거에 딱 60%잖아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러니까 아까 100 나왔으니까 60 나오겠지 뭐. 알겠죠? 해보나 마나. 그래서 열량 따로 구하고 일 따로 구해서 더해서 표현 하나. 원래 이상기체에 대한 내부 에너지 표현 계산 하나. 달라질 수 있어요? 무조건 맞아야 돼요.
무조건.
무조건 같아야 돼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러면 그 순간에 나의 취향에 따라 이렇게 계산해도 되고 이렇게 계산해도 상관없는 거죠. 알겠죠?
네.
네.
되십니까?
네.
되죠? 됐죠? 이렇게 내부 에너지를 구해봤어요. 자, 그 다음 AC 됐으니까 그 다음 CB 해볼게요. CB. 자, 여기 준다.
네.
준다, 준다. 으쌰.
네, 33분인데요.
벌써요? 벌써요? 아, 그래요?
저는 여기까지.
좋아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두 번째 E, CB 과정도 충분히 계산해 볼 수 있겠죠.
네.
그럼 CB 계산은 AC하고 어떤 차이가 있어요? CB 계산은 무슨 과정이에요?
등적 과정.
이쪽은, 이쪽은 등적 과정이죠.
네.
등적 과정은 사실 해보나 마나 누가 0이죠?
1.
1이 0이죠?
네.
왜냐하면 1 변화는 무슨 변화가 있어야 돼요?
부피.
부피 변화가 있어야 되는데 부피 변화가 없으니까 이 과정은 1이 0일 거고, 그럼 여기에서는 열량 변화가 바로 다 뭐가 되겠어요?
내부 에너지 변화.
내부 에너지 변화가 되겠죠. 그 표현으로 계산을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그런 식으로 CB도 계산을 하고 그게 끝나고 나면 이 과정을 또 어떻게 반복을 한다? A에서 D, D에서 B. 그 과정이 내 교재에 지금 다 나와 있어요. 알겠죠?
네.
그래서 요 하나만 보면은 나머지 것들은 똑같은 방식으로 계산을 하면 돼. 그러면 이 문제의 교훈은 뭐냐? AC, B로 가건 AD, B로 가건 결국 누구는 똑같다?
내부 에너지 변화.
내부 에너지 변화는 똑같다.
오.
이건 똑같다. 왜?
상태함수.
상태함수니까. 그런데 ACB로 갈 때와 ADB로 갈 때 열과 일은 같다 다르다?
다르다.
다르게 나타난다. 왜?
경로함수.
경로함수니까. 알겠어요?
네.
요런 종류의 문제가 그 줌달책에도 연습 문제 억수로 많거든요.
네.
이번 시험에 무조건 하나 나올 거예요. 알겠죠?
네.
그러니까 알면 되는데, 알면 어렵지 않은데 이렇게 푸는 걸 기억하라고요. 그 다음 마지막 하나. 여기에 마지막 단위가 뭐라고 돼 있어요? ATM 리터라고 돼 있죠.
네.
지금 내부 에너지건 열이건 일이건 다 에너지잖아요. 어쨌건 열도 에너지죠. 일도 에너지죠. 에너지도 에너지죠. 그렇죠?
네.
그런데 단위가 ATM 리터로 나와 있는데 이게 1 ATM 리터는 101.325 줄이에요. 정확하게. 알겠죠?
네.
그러니까 만약에 얘를 줄로 바꾸고 싶다면 요 자리에다가 얘를 넣고 곱하기로 표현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ATM 리터가 정확하게 뭘 의미하는 거다? 줄을 의미하는 거다를 알고 있으면 된다고요. 알겠죠?
네.
그래서 ATM 리터로 써도 되고요. 굳이 문제에서 줄로 바꾸라고 하면 요 자리에다가 얘 넣어서 곱하면 된다고요. 알겠죠?
네.
그래서 열역학 계산할 때는 차라리 줄로 표현하는 것보다 ATM 리터로 표현하는 게 조금 더 편하죠. 그래서 ATM 리터로 계산 다 하고 나중에 줄로 바꾸라고 하면 여 넣어서 바꾸면 된다고.
네.
알겠죠?
네.
오케이, 됐다. 그러면까지 다음 시간 만나요.
네, 안녕.
안녕.
야, 저.